연표로 고난도 잡기 이천이십 약점공략 강의를 맡은 조상혁입니다. 어, 여러분들 동아시아사를 배우고 시험을 봐온 지 이제 한 육 개월 정도가 지났는데 어떠세요? 이제 기본적인 흐름들은 전부 다 많이 익히셨을 텐데 내가 틀리는 문제 유형은 주로 뭘까 분석해 보셨나요? 어, 대부분의 평가원 문제들, 교육청 문제들을 봤을 때 정답률이 낮은 문제들, 그런 문제들은 공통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동아시아사 과목을 보여드릴게요. 동아시아사의 핵심 두 가지. 첫 번째 뭐죠? 주제. 네, 율령이라는 주제, 불교라는 주제, 그런 주제를 가지고 접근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어떠세요? 이러한 주제사 문제들 많이 맞추셨나요? 아마 대부분 네 라고 대답했을 겁니다. 주제사로 나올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어려운 건 없어요. 잘 이해를 하고 있으면 예, 쉽게 쉽게 정답을 골라낼 수가 있죠. 이제는 문제 유형도 어느 정도 안정이 됐거든요. 그런데 두 번째, 동아시아를 이루는 또 하나의 주제가 있죠. 구성이 있죠. 그게 바로 뭘까요? 그쵸? 바로, 아이고 벌써 한숨부터 나오네요. <laughs> 연표, 시기입니다. 선생님이 여기다가 그쵸, 중요 표시까지 해놨죠. 아, 대부분 이런 문제들이죠. 가나 사이 시기의 모습은, 이 시기 볼 수 있는 모습은, 이런 유형의 문항들 정말 쉽지 않거든요. 전반적인 흐름을 익히고 디테일한 내용들까지 알고 있어야 아, 그 문제들을 쉽게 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태까지 딱 두 번밖에 없긴 했지만 아, 수능에서 전혀 뜬금없는 주제를 가지고서 사이시기를 물어본 경우도 있어요. 물론 배점이 이 점짜리라서 그걸 틀려도 일 등급을 맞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틀린 많은 언니 오빠들, 그죠? 수험생들이 힘들어했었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번 강의에서 준비한 건, 그래, 주제는 이제 충분히 됐을 거야. 아, 연표를 통해서 고난도 일 등급을 잡아보자. 아, 이런 목적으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기존처럼 선생님이 예전 강의들 본 친구들은 알 거예요. 나라별로 쪼개지 않았어요. 하나의 표로서 어, 모든 사건들을 정리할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바로 이거예요. 선생님이 수업 때 쓰려고 만들어 놓은 자료입니다. 그래서 딱 색깔별로, 색상별로 구분이 돼 있죠. 그리고 나라별로, 이게 나라를 의미하거든요. 나라별로 중요 사건들은 뭐가 있었는지. 그러면 궁금하죠. 선생님, 무슨 기준으로 뽑으셨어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어, 선생님이 이걸 뽑은 기준은 딱 하나예요. 교과서. 삼 종의 동아시아 교과서에 공통적으로 소개되고 있거나 혹은 연도를 알아야 될 만큼 중요한 사건, 그래야 앞뒤 맥락이 이해되는 사건, 그런 사건들로만 이 연표를 구성했어요. 사건은 넣어놔도 연도가 빠져 있는 거는 교과서에 연도가 없기 때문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수능이란 과목, 아, 수능이라는 시험은 철저하게 교과서 내에서 구석구석 찾아서 내거든요. 그러니까는 이런 우리는 그 교과서를 이러한 표를 통해서 확실하게 잡아보면 돼요. 그러면은 어렵지 않게 거기서 고난도라고 생각했던, 생각하고 냈던 문제들을 우리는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특히나 중요하고 특히나 시기로 엮기 쉬운 지점들은 계속 강조를 할게요. 아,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조심해라. 강의하다 보면 많이 들으실 거예요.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은 열심히 그 부분을 어, 선생님이 올려놓은 노트 옆에다가 필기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아, 공부할 때마다 이거 조심하자, 이거 조심하자, 그렇죠? 이거 같이 기억하자. 그렇게 해서 구월, 시월 어, 마무리 정리 끝나고 구월, 시월 고난도 대비를 계속 해나가다 보면은요, 어, 수능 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결과 꼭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자세한 뭐 내용들은 뭐 진짜 수업 때, 강의 때 설명을 드리고요. 그러면 설명, 수업의 진행 방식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전근대사 중심, 전근대사입니다. 전근대사 쪽에서는 개항 이전, 어, 어쩔 수 없어요. 책봉조공이라는 질서 때문에 중국 중심의 이야기를 먼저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중국의 변화에 따른, 그쵸? 중국사의 기준 잡고요. 그리고 그 변화에 따른 주변 국가들의 변화, 관계사 같이 볼 거예요. 이런 기준으로 갈 겁니다. 자, 현대사는 근데 조금 달라요. 현대사는 중국이 많이 약해지죠. 근대화 운동에 실패하는 경우도 많았고요. 그러면서 이 시기는요, 어, 이제 아시아 국가들 중에서 제국주의 국가로 변모해서 주변을 괴롭혔던 그 나라 하나 있어요. 어디죠? 요즘 많이 이슈되고 있죠. 바로 그 일본. 그 일본의 침략 전쟁. 이게 중요한 게 아니겠죠. 그 더 중요한 건 그 침략 전쟁의 흐름을 익히고 여기에 맞선 우리 아시아인들의 저항, 연대, 이런 것들을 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침략 전쟁으로 흐름 잡고 그 이후에 디테일한 내용들, 주변 나라들의 저항 볼 거고요. 마지막 현대 쪽은요, 냉전과 열전. 냉전은 뭔지 아시죠? 미국과 소련을 중심으로 한 그 질서, 그 질서가 어떻게 만들어졌고 그 상황 속에서 육이오 전쟁과 베트남 전쟁, 이 전쟁이 왜 일어났고 그 결과는 무엇인지를 볼 거예요. 그러고 나서 예, 베트남 전쟁을 계기로 이 냉전이 해체되어 가는 과정, 그리고 이때 우리가 느꼈던, 우리가 겪었던 변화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예, 어렵지 않게 문제 볼 수 있을 거예요. 특히나 현대사 쪽은요, 선생님이 아주 디테일하게 볼 겁니다. <laughs> 더블유티오 가입까지 볼 거거든요. 어, 여러분들 충분히 대비할 수 있게 준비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번 강의는요, 누가 듣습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요, 동아시아의 전반적인 흐름을 익힌 수강생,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 왜? 선생님이 예, 자세한 설명을 안 하거든요. 예, 시기별로 중요 사건들만 엮으니까 예, 툭툭 던지는 말들이 있어요. 그런 말들을 이해할 수 있을 만큼 흐름은 잡아, 잡아놓으신 수강생들이 들으면 더욱 도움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시기 문제에 어려움을 겪는 수강생. 처음에 말씀드렸죠? 내가 문제 딱 풀어봤는데 오답 풀이해봤더니 시기만 틀리더라. 그런 수강생들은 꼭 들으세요. 정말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 동아시아 각국의 관계사를 배우고 싶은 수강생. 그쵸? 관계사가 바로 시기 문제니까. 그래서 이 번, 삼 번은 같은 얘기예요. 사 번, 제일 중요한 겁니다. 예. 이거 삼십 분짜리거든요. 전체 강도 열 강밖에 안 돼요. 근데 여러분 들어보면 정말 놀랄걸요? 아, 이 열 강, 이 삼십 분 안에 이 많은 사건들을 다 담았단 말이야? 엄청 선생님이 준비 많이 했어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동아시아 전반적인 흐름 다 잡을 수 있게 준비했거든요. 시기를. 그러니까는 의지를 가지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나 꼭 일 등급 맞겠다. 이런 친구들은 끝까지 꼭 들어주세요. 이런 의지를 가지고 이 강의에 임해주세요. 어, 삼십 분 열 강짜리라 하루에 빨리 돌려도 다 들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아, 꼭 의지 가장 중요한 거. 그렇죠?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 고난도 문제 선생님과 함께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 강부터 차례차례 여러분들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